시월 십삼일 수요일 말씀 보겠습니다. 옥에 갇힌 자들을 함께 갇힌 것처럼 기억하고 너희 자신도 몸을 가졌은즉 박대받는 자들을 기억하라. 히브리서 십삼 장 삼 절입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곤궁에 처하게 됩니다. 헤롯이 야고보를 붙잡아서 죽였습니다. 헤롯은 자기가 그렇게 한 것이 유대인들을 기쁘게 한 것을 알고 더 나아가서 베드로를 붙잡았습니다. 이때서야 교회는 자신들이 베드로를 위하여 중보 기도하지 않으면 그도 야고보와 같은 운명에 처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그 결과 교회가 베드로를 위하여 하나님께 쉬지 않고 기도하더라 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들이 기도하고 있을 때 베드로는 주의 천사에 의하여 기적적으로 옥에서 구출되었습니다. 비록 비싼 값을 치르기는 했지만 그들이 교훈을 얻게 된 것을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박해받고 있는 동료 형제 자매들을 위하여 중보 기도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모여서 단지 세상에서 얼마나 나쁜 일들과 사악한 일들이 일어나는지를 이야기하는 것으로 그칩니다. 그들은 다른 신자들이 당하고 있는 어려움을 못 본 척합니다. 저는 사람들에게 우연한 만남은 없다고 말합니다. 당신이 다른 신자와 함께 있을 기회가 있을 때마다 줄곧 백해무익한 토론을 하며 시간을 보내지 마십시오. 교회에서 형제들을 위하여 함께 손을 잡고 중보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다른 신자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모든 사람을 위하여 중보하는 것을 소홀히 하지 마십시오. 이러한 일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십시오. 당신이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일이 일어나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일이 당신에게 일어나게 하실 것입니다. 아멘. 어, 우리가 기도해야 될 그 대상 중에 어, 세상에서 어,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우리에게 직접 영향을 끼치고 어, 국가적으로, 지역적으로, 어, 도시적으로 영향을 끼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여기 참고 성경인 디모데전서 이 장에도 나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히브리서 십삼 장 어, 삼 절에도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십삼 장 일 절부터 문맥을 읽어보면은 어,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그래서 우리가 어, 그 믿는 형제들 사랑하는 것이 항상 우선인 것을 알 수 있어요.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어, 두 번째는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근데 뭐 그냥 지나가는 손님이 있겠습니까? 손님이라는 것은 대개 어, 뭐 친척이거나 아니면 친구거나, 그죠? 모르는 사람이 집에 뭐 밥 달라고 오면 십중팔구는 뭐 거지겠죠. 그러나 정말 어, 일반적으로 그 당시에 우리 초대교회 손님이라는 것은 바로 대표적인 교회의 손님은 그 복음 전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을 읽어보면 아시다시피 아, 바울 사도 같은 사람은 예, 그분이 어디 뭐 호텔 정해놓고 여관 정해놓고 다니면서 집회하던 분이 아니었습니다. 어디 초청받아서 집회하던 분이 아니었고, 바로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이 온 세계가 복음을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에 전혀 알지도 못하는 낯선 세상에 그가 복음을 전하러 가게 되었고, 거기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바로 이 바울 같은 사람을 자기 집으로 초청해서 우리 어, 그 빌립보성에 갔을 때 루디아라는 사람이 여러분 기억나시죠? 그래서 자기 집에서 이렇게 초청하고, 또 어, 그 복음 전하는 것 때문에 감옥에 갇혀 있을 때 빌립보 감옥이 열리고 어, 그 감옥에 그 간수가 회개하게 되었을 때 간수가 그 매맞은 상처 입은 바울과 실라를 자기 집에다가 모시고 치료받고 자기 온 식구가 예수를 믿게 되고, 이런 일들이 성경에 그대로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다시 말해서 어, 여기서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하면 오늘날로 치면 사실은 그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또 주님의 사역을 감당하기 위하여 이렇게 다니는 그 이 동네 살지 않는 그런 사역자들을 우리가 잘 대접하는 것이 저는 여기 보니까 이 절에 해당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그래서 어, 모르는 가운데도 천사를 대접한 사람이 있었는데, 음, 대표적으로 우리 아브라함 같은 사람이 있죠. 어, 롯 같은 사람도 마찬가지고. 그러나 어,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그 외국에서 오는 사역자들이나 또 선교사님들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로 우리와 참 우리 교회와 관계가 있다든지 나와 관계가 있어서 이렇게 어, 기회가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집에서 모시는 것은 아주 성경적인 방법입니다. 아, 그 옛날에는 그런, 음, 그렇게 했지만 요새는 뭐 호텔도 있고 여기저기 있다 하지만은 그 돈도 많이 들고 또 여러 가지로 가정집에서 머무르는 것보다 더 좋은 일이 없죠. 그래서 이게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할 이들이 있었느니라. 뭐 아주 성경에 잘 기록되는 대로 아주 획기적이고 역사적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모르고 손님 대접하는 것을 열심히 했는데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우리가 뭐 단기 선교를 간다든지 아니면은 뭐 우리 지난번에 우리 일본에 있는 뭐 학생들이 축구팀도 오기도 하고 또 집에서 재우기도 하고 이렇게 했는데, 우리가 그 아이들에게도 교육도 좋고 또 실제로 성경이 이것을 장려하고 있는 그런 내용들이죠. 그래서 뿐만 아니라 이제는 우리와 함께 있지 않고 손님으로 오는 사람이 아니라 이제는 너희도 함께 갇힌 것까지 갇힌 자들을 생각하고, 또 그 당시에 이 복음 때문에 핍박받는 사람들이 이제 생겨나니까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오늘 여기 사도행전 십이 장에서도 또 계속해서 베드로가 이제 옥중에서 기적적으로 어 이제 풀려 나오게 되는 그 사건을 기록하면서 바, 바로 그 야고보는 어떻게 이렇게 순교했는데 베드로는 이렇게 살아나게 되는가, 어, 값비싼 교훈을 주고 배웠지만은 바로 여기 십이 장 오 절에서 말한 것처럼 교회가 베드로를 위하여 하나님께 쉬지 않고 기도하더라. 그래서 베드로가 나와서 어디로 갈지를 알았습니다. 바로 가보니까 바로 성도들이 모여서 기도하고 있는 곳에 가게 되었어요. 그들이 베드로도 자기가 잡혀가는 동안 성도들이 기도할 것을 알았고 또 나와서 바로 성도들이 모여서 기도하는 그곳에 그 기도를 받았던 베드로가 그야말로 기적적으로 천사가 나타나서 옥문을 열고 그를 자유케 해서 나온 이런 장면을 이제 보게 된 것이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바로 이렇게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한 마음으로 그렇게 정말 베드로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특별한 목적을 놓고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서 특별한 그 기회가 왔을 때, 특별한 기도 내용들이 있을 때 함께 기도하는 것이 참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뭐 가정에 모였던 것 같은데, 그래서 이렇게 뭐 전체적으로 국가적인 문제가 있을 때는 우리 국가가 같이 모이고 뭐 교회가 연합해서 모이기도 하고 그렇게 하죠. 그러나 오늘 여기 베드로의 경우에 보면은 예루살렘의 성도들이 그 이렇게 마가의 다락방 같은 뭐 그런 집이겠죠. 그런 곳에 모여서 우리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여튼 우리 함께 중보해야 될 문제가 있다거나 또 함께 어려움을 당한다거나 특별히 기도할 문제가 있을 때 정말 마음을 합쳐서 자발적으로 이렇게 집에 모여서 정말 그들이 그 뭐 하여튼 기도에 전념했던 것 같습니다. 이런 기도가 오늘도 이런 놀라운 역사를 일으킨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성경이 잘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여기 우리는 뉴스를 통해서 뭐 기도할 대상들이 늘 있고 많이 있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어, 우리 여기 로마서 십삼 장도 한번 보겠습니다. 로마서 십삼 장. 저녁에 뭐 뉴스를 본다거나 하면은 사람들이 이제 우리나라 뉴스 하면은 그것이 우리에게 영향력이 커서 그런지 작은 나라라서 그런지 뭐 그 이상으로 우리나라는 특히 정치적인 것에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사람들 모여도 그렇고 신문도 보면은 뭐 반이 전부 정치 얘기고 그리고 그런 얘기 아무리 들어봤자 정말 나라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니면 그거보다라기보다는 그야말로 정치적인 이야기, 자기 이익에 앞서고 어떻게 국민들을 속이거나 선동하거나 인기를 얻어서 어떻게 하겠다는 그러니까 원칙도 없고 줄서기나 하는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보면서 좌우간 이런 정치에 관심을 많이 갖고 비판도 많이 하고 하지만은 뭐 정치에 발, 우리가 많이 관심을 갖는다고 해서 큰 발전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나 여기 오늘 어, 로마서 십삼 장에 보면은 이런 얘기가 나와 있죠. 그 당시 뭐 로마 정부는 뭐 오죽했겠습니까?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느니라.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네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그러나 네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공연히 칼을 가지고 가지 아니하였으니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니라. 그러므로 복종하지 아니할 수 없으니 진로 때문에 할 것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 할 것이니라. 너희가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느니라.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을 자에게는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을 자에게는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그래서 어, 이런 말씀 보면은 로마의 정부가 그 얼마나 공정하지 못하고 어, 폭정을 했겠어요. 그 수많은 식민지를 다스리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위에 있는 그 세상의 권세들에게 복종하라고 그랬어요. 아, 이런 말씀을 우리가 보면은 오늘날 민주주의하고 참 거리가 멉니다. 북한이나 이런 데도 보면은 거리가 멀죠. 그러나 오늘 여기 디모데 전서 이 장 일, 이 절을 보면은 바로 위에 있는 사람들, 우리에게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이런 사람들에게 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돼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사실 아프리카 같은데 이렇게 정치와 그 그동안 한, 지난 한 오십 년 동안 이렇게 되어지는 것을 보면은 정말 이 바른 정부가 특별히 어, 하여튼 정부가 제대로, 하여튼 기본적인 것을 감당하는 정부가 들어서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말할 수 없어요. 우리 아프리카 같은데 여러분 그 일종의 무정부 상태가 되는 거 봤죠? 그래서 뭐 한 몇십 년, 사오십 년 됐죠? 그 무슨 족이 무슨 족을 그냥 완전히 다 죽여버렸죠. 종족 간에 완전 종족 그 없애기. 예. 그리고 또 이렇게 무기, 무기가 이렇게 자꾸 소위 폭력 단체들한테 무기가 자꾸 이렇게 흘러나게 되고, 다시 말해서 이 총 같은 것이 통제가 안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우리 나이지리아도 마찬가지고 뭐 소말리아, 뭐 아프리카의 주변 나라들이 다 그렇습니다. 남아공도 마찬가지예요. 남아공도 이렇게 그 백인들이 사는데 그 상류층이 사는데 가보면 미국보다 더 집들이 잘 돼 있고 경치도 좋고 잘 삽니다. 뭐 저는 케이프타운 이런 데 안 가봤는데 거기는 뭐 정말 세계적으로 어, 아름다운 뭐 좋은 곳이라고 해요. 남아공이 그런 나라입니다. 그런데 흑인들이 사는 곳이나 여전히 아직도 가난한 사람들이 사는 곳, 아니면 그 집도 이렇게 단지를 져놓고 전부 다 경비를 서는데 경비 쓰지 않는 그런 동네 밖에 나가면은 언제 무슨 일을 당할지 몰라요. 왜? 범인들이 전부 다 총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한국에서 출장 가시는 분들도 아주 철저하게 조심하고 그렇게 한다고 그래요. 뭐 거기 가니까 경고를 하는데, 자원 그 여권을 보고서 대충 해서 그 여행사를 통해서든지 어떻게 해가지고서 이 사람이 어디 어느 호텔에 묵는다는 거 알면 호텔에 가면 벌써 총 들고 거기서 기다리고 있대요. 서로 다 이렇게 짜고 연락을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뭐 당하고 뭐 죽은 분도 뭐 거기 지사, 지사장 하시는 분들이 어? 당해서 죽은 사람도 있고 뭐 그런 내용들이 아주 흉흉한 소문이 떠돌아다녀요. 아, 뭐 잘 사는 데는 그렇게 잘 살고 겉보기 평안한데 총들을 가지고 있으니까 범인들이. 그러니까 이런 이거 총 하나 제대로 안 다스려지면 우리가 문 밖에 나가질 못하는 거예요. 믿을 사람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남아공 아프리카에서 제일 잘 사는 나라도 그렇고 뭐 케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정부에서 최소한도 총, 총 하나만 해도 컨트롤 해주고 이런 것을 우리가 음? 한다는 자체가 우리가 편안하게 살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는 거죠. 미국만 해도 계속 지금도 총기 사건이 끊임없이 일어나잖아요. 그걸 법으로 자기는 자기가 지킬 수 있다라는 그런 법 때문에 그 뭐 서부 개척 시대의 그 정신을 따라서 총을 소유할 자유를 갖다 보니까 미국같이 안정된 나라도 그런데 아프리카는 이런 말할 수가 없어요. 여전히 지금도 그런 내란들이 자꾸 일어나는 이유는 그런 것 때문이죠. 그래서 정말 여기 이 여기 로마서 십삼 장에 쓰여지는 이런 시대의 이 정부는 그야말로 이 폭력만 폭력만 다스려줘도 경찰권만 잘 행사해줘도 세금 낼 거 다 내고 해서 경찰권만 행사해줘도 평안하게 살 수가 있었다. 그리고 복음 전하고 우리가 영혼을 구원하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도록 그런 정부였어요. 알다시피 로마가 얼마나 오랜 세월 동안 세상을 지배했습니까? 대단한, 대단한 그 공화정도 거기서 다 나왔고 법도 거기서 나왔고 여러 가지 그 대단하게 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정부라든가 이렇게 여기 성경에서 말하는 위의 사람들을 위하여 도시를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이 어, 이것은 아주 성경적인 것이고, 또 우리가 뭐 불평할 일도 있고 좀 답답한 일도 있고 부정한 이런 일들이 있지만은, 예, 심지어 제가 예를 총을 예를 들었는데 이런 무기 하나만 제대로 통제해도, 그리고 세금도 세금도 낼 사람은 제대로 내고, 어? 그래서 세금 하나만 공정하게 걷어들여도 결국은 우리가 안정된 삶을 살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당연히 큰 혜택을 받고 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문 밖에 나가면 누가 그야말로 누가 총 들고 어떻게 할지 모르는 그런 세상이 바로 그냥 공권력이 약화되면 그렇게 되는 거죠. 공권력이 약화되면. 그래서 이런 것들을 위해서 우리가 당연히 기도해야 되는 것이다. 그렇게 얘기했고요. 오늘 여기 특별히 히브리서 십삼 장에서는 감옥에 갇혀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그래서 뭐 그 당시에 믿는 사람들을 당연히 얘기하는 것이겠죠. 핍박받고 있는 사람들, 정의를 위해서 핍박받고 뭐 자기 신앙 때문에 핍박받고 있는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당연히 기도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내 자신의 유익과 편안만 생각하지 말고 또 우리가 좀 더 나은 우리 세상을 만들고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과 영역에 좋은 영향을 끼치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이 기도하는 것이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우리가 이 부흥이 오고 또 우리 교회가 세상에서 정말 세상을 섬기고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을 잘 섬기게 될 때 좋은 소문들이 나서 좋은 소문들이 나서 마침내 사람들이 마음이 열리고 또 우리가 복음 전하기가 더 좋아지는 환경이 될 뿐만 아니라 또 실제로 큰 영향을 끼치는 그런 역할을 우리가 감당하죠. 그래서 우리가 한국적인 상황에서 지금 뭐 교회가 여러 가지로 이렇게 비판, 비판을 받고 있고 한데 뭐 그걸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우리가 그냥 다른 사람 하는 걸 할 수 없고 저희라도 좀 철저하게 잘 해야 되겠다. 그래서 하여튼 여러분이 이 주변에 차 하나 파킹하는 거에서부터 하여튼 주변 사람들에게 폐를 끼치지 않도록, 네. 그런 것들을 훈련이 잘 안 돼 있고 하면은 제가 그것 때문에 하여튼 분리수거까지도 제가 잔소리를 하는 거예요. 네, 분리수거 하는 거 이거 법으로 돼 있는 건데 미국 가니까 편해요. 미국은 분리수거라는 게 없습니다. 그냥 다 그냥 처박아서 그냥 갖다 버려버려요. 그래서 쓰레기를 많이 생산한다는데 우리나라는 작은 나라에 뭐 하여튼 철저하게 분리수거를 하는데 그런 것부터 남이 보지 않아도 철저하게 잘할 때 그래야 파킹도 잘하고 그래야 이웃 사람들한테 예수 믿는 사람들은 법을 잘 지키고 예절이 바르고 남을 배려한다. 이런 소리가 나야지. 근데 우리 어, 좀 곤란하죠. 제가 베델교회 갔는데 아, 제가 그거 좀 실망했어요. 뭐냐면은 이렇게 가면은 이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앞자리부터 앉으려고 이렇게 뒷자리에 앉지 않습니다. 항상 앞자리가 비지 않습니다. 앞자리부터 그냥 막 채워 앉아서 빨리 앞에 앉으려고 그러죠. 그러고 보니까 사람들은 많이 오지도 않았는데 이 정도, 이 정도 조금 아니고 배 정도 왔어요. 그래서 자리가 많이 있을 것 같아서 앞으로 갔더니 전부 다 몰랐겠어요? 자기 성경을 놓고 화장실에 갔으면 괜찮은데 자리 잡아주는 거 있죠. 성경도 놓고 손수건도 놓고 수건도 놓고 이렇게 쭉 그래가지고 전부 다 빈자리는 사람은 한 삼분의 일밖에 안 차는데 이미 앞에는 자리가 다 누가 맡아놔서. 사실 그 공정한 일이 아니죠. 그렇죠? 잘한 일이 아닌데 우리 한국에도 예전에 어디 집회 가면은 막 자리 다툼을 예, 은혜 받겠다고 사모하는 건 좋은데 자리를 서로 싸우고 예. <laughs> 그래서 야, 여기도 똑같구나. 그래서 사람들이 그게 바로 그, 뭐 공평한 것이고, 선착순 일찍 와가지고 일찍 온 사람이 앞에 자리에 앉아야죠. 일찍 오지도 않는 사람을 옆에 사람이 이렇게 맡아둔다고 수건 놓고 주보 놓고 쭉 놓고 앉아 있으면은 일찍 온 사람들에게 불공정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아, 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에서 정말 옳은 일을 하기 위해서 조금씩 손해보는 거는 뭐 큰 손해도 아니에요, 사실은. 그래서 우리가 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는데 그 중에서 가장 큰 것이 바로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고, 또 핍박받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고, 정의가 실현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다. 너무나도 우리가 중요한 것이고요. 그러나 세상에서 정치나 특별히 위에서 다스리고 그런 그 공권력을 행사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미국은 그 그런 날이 있어요. 교회에서도 경찰이나 이런 뭐 공공기관에서는 공무원들이나 이런 분들을 위한 특별한 감사의 날이 있습니다. 물론 미국은 목회자를 위한 감사의 날도 있어요. 목사님 생일에 뭐, <laughs> 뭐 넥타이 선물하고 그런 게 아니라 목사님을 위한 감사의 날도 따로 있습니다. 미국은 날이 몇 개 정해 있어서 인정해요. 그 중에서 하나가 경찰들이라든가 이 공권력 행사하는 사람들에 대한 감사를 하더라고요. 그런 일들이 우리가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자꾸만 우리 특별히 정치 얘기가 나오고 하면 이제 비판적이 되고 싶고, 나에게 의견이 틀리고, 또 실제로 너무나도 정치적이고, 어, 우리 국가적인 이익보다는 자기 이익을 앞세우는 그런 일들이 너무 보이니까 그런데, 그러나 세상 사람들이 구십구 퍼센트가 이 정치적인 것에 대해서 뭐 이렇게 자꾸 비판하고 여러 가지 좋지 않은 일들이 눈에 보인다 하더라도 우리 성경에 나와 있는 얘기는 아무 얘기도 없어요. 단 한 가지 얘기밖에 없어요. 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해라. 그것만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일이요. 그리고 결국은 무엇입니까? 우리 예수 잘 믿는 사람들이, 우리 대통령도 뭐 잘해보려고 하고 또 좋은 사람들을 세워서 수많은 자리에 하려고 하지만은 뭐 낙하산 인사도 얘기도 나오고 이것저것 하지만은 어쨌든 간에 좋은 사람들이 주변에 많이 있어서 좋은 사람들이 소개받고 좋은 그리스도인이 정말 좋은 좀 영향력이 큰 자리에 가서 그 책임을 잘 하면은 정부 전체가 좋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할 수 있는 일은 결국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정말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이 살기 좋은 사회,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세계적인 이 선교하라고 복 주신 나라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정치나 경제나 모든 면에서 잘 되어지도록 우리가 기도하는 일. 두 번째는 좋은 그리스도인들을 공정하고 의롭고 성경에 말하는 이런 좋은 공무원들을, 좋은 그리스도인들을 예, 공무원이 되게 하고 법을 집행하는 자리, 영향력이 높은 자리, 이 정치하는 자리, 이런 자리에 여론을 형성하는 사람, 뭐 오피니언 리더라고 그러나요? 이런 사람들 자리에 그 좋은 그리스도인이 들어가서 그런 사람들이 좋은 발언도 하고 좋은 글도 쓰고 참 말 잘하고 비판 잘하고 그냥 이런 사람만, 그러나 대안은 없는 사람들이 아니라 대안이 되는, 너희는 세상에 빛이, 빛이라 그랬으니까 가서 빛이 될 만한 사람들을, 말만 그렇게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안 하고 바르게 할 사람들을 우리가 그런 세대가 훈련되어서 그런 자리에 들어가면은 그것이 가장 주님이 원하는 일이고 가장 하나님께서 자기 뜻을 펼치기 가장 좋은 방법이죠. 딱 두 가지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일과 그 다음에 우리가 그 자리에 들어가서 잘하는 일. 그러나 그 자리에 들어가지도 않고 기도도 하지 않고 밖에서 비판만 하는 일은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죠. 우리가 그렇게 하려면 밖에서 할 일은 기도하는 일과 마지막으로 성경에 나온 거 보니까 세금 내는 일밖에 없어요. 세금을 잘 내면은 그거 가지고서 이렇게 나라도 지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정말 우리 믿는 사람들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나라가 감사하고 또 이 나라가 평안 가운데 정말 하나님이 정말 이 말세에 복음을 전하고 우리 한국 땅에 정말 복음이 점점 전파되고 교회가 더 많이 세워지고 그리고 또 세계적으로 우리가 지금 지이십인가 뭐 세계적인 지금 세계에 아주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큰 나라가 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정말 그런 많은 나라들에게 우리가 영향력을 끼치고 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튼튼한 나라로 안정되게 성장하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이 시대의 뜻인 것 같습니다. 그 기도문을 같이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전 세계에 있는 영혼들이 저에게 아름다워 보이게 된 것을 감사합니다. 제 안에 중보의 영을 불러일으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저로 말미암아 전 세계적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저희 형제 자매들이 구원되고 치유되고 회복되고 보호되도록 능력이 역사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